예, 이번에는 마일 데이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건 안 질테고. 음, 이걸로나요? 아 예. 그림을 멈출 때가 됐어. 아, 저장 중이죠? 그래서 계속 그림을 그려왔던 베르소, 베르소의 영혼의 조각이죠. 음, 어떻게 보면 여기 남아 있는 죽음, 베르소가 죽긴 했지만 이. 팔레트에 남아 있는 베르토의 영혼의 조각입니다. Painting, aren't you? 이전에는 베르토를 죽이고 베르토를 죽인 게 아니라 아, 베르토가 마을을 이제 이 팔레트에서 내쫓고. 어, 아, 어, 팔레트가 이제 없어지는 걸로 마무리가 되는데, 지금 이제 마엘은 자기가 죽을 생각으로 남기 때문에 여기에. <laughs> Father. no i he saw it too but he wanted to believe you're going to die here why don't you just leave you can always come back the moment i leave papa will erase this canvas this is not worth your life life 네, 현 실은 냉혹하 죠？말도 못 하고 얼굴 은, 화 상이 있 으니까. 예, 엔딩을 이렇게 심... 어, 어, 슬프게 가져가는 것도 참 오랜만에 본것 같아요 요즘 게임들 거의 안 그러잖아요 확장팩 없나 <laughs> 자 이제 저는 miles rosaumida so stop you can't just decide this for everyone we're all hypocrites doing the same thing to each other 제가 나봐 더 센데 큰일인데 What about Lune and Ciel and Monoko? What about SKG? Ciel was right. Grief blinds us. All you see are walls. i have lived a long time myel there are things we could never outrun i'm so tired of us please can we just go home and talk about this 자, 검의 발레 한 번도, 안써봤 어요？이런 기술 이 군요. 이거 타이밍 못 맞추겠네. 강터 마지막, 우리 마람의 충돌 그 디스크는 Please listen to me. Only you can do this. You can do this, please. Unpaint me. Unpaint me. Oh, stop. Uh, please. I, I don't want this life. Stop saying that. I don't want this. I want this life. I just, I just wanted to live this lifetime together. This lifetime that was stolen from us. 베르에의 영혼의 조각은 그림을 그리고 있고요마이은이제이 캠퍼스 안에서 살게 되는거죠 이것도에필로그가 있나보네요 그리는 삶 아, 남편 다시 살아났나 보네요. 뭐, 어떻게 보면, 음, 거짓된 삶이죠. 그림 속의 삶이니까. 남편 살아났고, 아이도, 아니, 아이는 아닌 것 같고. 아, 구스타프랑 그 여자친구도 어, 그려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캔버스 안에서 창조주가 된 거죠. 아, 베르소가 피아노를 치나 봅니다. 베르소 피아노 잘 친다고 했으니까. 여기 오빠의 연주. 이제 슬프네요. 에, 슬퍼. 예, 이, 예, 엔딩은 확실히 어, 그림 속에 살아가는 자기 자신이 되었습니다. 죽은 모든 일을 살려내고 어, 그림 속에 캔버스에 안 살게 되는 결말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 그 전에 엔딩에서 일단 거의 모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굳이 이야기하지 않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아 아무튼 예, 이렇게 했고 어 이제 이거를 불러오면요 아 여기서부터군요 아, 이쪽으로 가면 보스. 아, 이쪽으로 가면 쟤네. 새 예. 게임 플러스가 있습니다. 예. 아, 지금은 새 게임으로 가지 않고요. 뭐, 여러 가지 수집 요소랑 그런 거좀더 진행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아, 41시간 정도 했는데 보통 33시간이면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뭐좀더 놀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은 그리고 이제 음, 좀더 파고들기를 하면 더욱더 많은 시간을 하게 될수 있을 아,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아, 많은 분들도 뭐 이미 다 증명이 됐던 게임이고 저도 블로그에서 오히려 제 리뷰가 아, 이 작품에 대해서 안 좋게 보일까봐 더 충실하게 설명을 하고 싶었는데 그게 다 소화가 안된점 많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일단 이렇게 각 엔딩별로 마무리를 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뭐 중간 중간에 독특한 부분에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